자, 오늘의 주인공 식당 홍에 도착했습니다. 파란색 외벽이 뭔가 중식당하고 잘 어울리죠? 세상의 모든 맛집들을 소개하는 진율랭 가이드. 아니, 네, 시작부터 중식당 직원분은 잘 근무하고 있습니다. 네, 얼굴도 좋아 보이시고요. 중식당 분위기는 약간 레스토랑, 와인바 같은 느낌의 색다른 중식당에 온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. 두 페이지에 걸쳐서 메인 단품 요리들이 7가지 정도 되고요. 맨 앞장에 넣은 이유는 자신있게 내놓는 주력 상품이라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 페이지의 식사 메뉴 깔끔하게 4가지입니다. 마지막은 주류고요. 저는 칠리새우와 차오멘을 골랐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따뜻한 물과 계란국이 나왔네요. 그 계란 이렇게 달걀 풀어놓은 그런 계란국은 아니고 계란 지단이 올라가 있습니다. 저는 중식당 가면 짜사이를 진짜 많이 먹는데 색깔 보이시죠? 예쁜 거. 진짜 맛있네요. 우와, 칠리새우! 새빨갛더라고요. <laughs> 보시다시피 정말 군침 도는 비주얼입니다. 중새우보다 약간 큰 사이즈 같고 특이하게 머리를 따로 튀겼어요. 첫맛은 매콤 쌉싸름합니다. 여러분들 요즘 BHC 치아오 많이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딱 그 맛의 상위 호환 버전 맛이에요. 그리고 엄청 쫀득합니다. 중식 칠리 양념 맛은 다들 잘 아실 텐데 고급스럽게 매우면서 아주 약간의 달콤한 그런 맛? 그리고 머리튀김. 야, 이게 진짜 별미던데요? 저도 머리부터 꼬리까지 다 먹긴 하지만 머리만 따로 튀겨진 걸 먹어보니까 신세계 엄청 담백하더라고요. 제일 단단한 부위다 보니까 가장 아삭하고 식감이 좋습니다. 네, 드디어 식사 메뉴 차오멘이 나왔습니다. 비주얼은 흡사 팟타이 같은데 전혀 다른 느낌이에요. 전혀 다른 맛입니다. 왜 시켰냐면 제가 군대 전역하고 삼청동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그 근처에 중국인이 운영하는 볶음 차오멘집이 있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시켜봤습니다. <laughs> 확실히 맛있네요.
차움에는 에그누들이라는 독특한 면을 써서 꼬들꼬들한 식감과 담백한 맛이 일품이었는데요. 더군다나 저는 또 물기 없이 이렇게 쫙 볶아진 면을 아주 좋아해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조금 더 비유하자면 간이 아주 약하게 된 그 짜장 소스가 없는 기본 볶음밥 같은 그런 맛? 면의 간이 되게 슴슴합니다, 이 볶음면은. 그래서 매콤한 칠리새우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 맛있다고 제가 좀 이렇게 접시 하나에 놓고 좀 섞어 먹느라 지저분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 <laughs> 네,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 생각해보니까 비주얼을 위해서 메인 접시에다가 놓고 먹었어야 되는데, 아, 나란 사람 바보. 아, 보다 보니 또 먹고 싶어지네요. 진짜 맛있었어요. 대낮에 와서 이렇게 어두운 분위기에 식사하는 것도 저는 되게 색다르고 좋았습니다. 짜사이도 어찌나 맛있던지 여러 번 리필해 먹었어요. 자, 오늘의 골목식당 리얼 후기는 끝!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
사장님 계산할게요. 계산할게요. 네. 맛있게 먹고 갑니다. 오늘 너무 네.
안녕하세요.
오늘 되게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